미국을 대표하는 사이킥으로 유명한 조셉 티텔 씨. 지금까지 삼 점 일일 해일, 이천십일 년 라스베가스 총기 난사 사건, 이천십칠 년 파키스탄의 지진에 의한 섬의 부상, 이천십삼 년 구마모토 지진, 이천십육 년 등 수많은 예언을 적중시켜왔다. 그리고 올해 설날에도 티텔 씨는 이천십구 년 세계정세에 관한 예언을 유튜브에서 발표하고 있다. 사실 올해의 예언은 예년에 없을 정도로 비참한 것으로 이들이 각국에서 현실이 되면 바로 세계의 끝이라는 말이 떠오르는 정도의 무서운 내용이다. 그러나 여전히 과거의 실적에 비추어 보면 티텔 씨의 예언을 외면할 수는 없다. 적중한 이천십팔 년 위 예언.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 작년 일월에 발표된 이천십팔 년 세계정세에 관한 예언에서 적중한 것을 소개한다. 예언, 하늘이 떨어지는 라는 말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다. 점. 먼저 운석의 낙하가 떠오르지만 다른 인공위성 같은 물체가 우주에서 떨어지는지도 모른다. 인구가 많은 도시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결과, 이천십팔 년 일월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서 밤하늘이 밝아지는 정도의 섬광과 굉음과 함께 운석이 낙하했다. 같은 해 십이월에는 멕시코에서도 운석인 것으로 보이는 불덩어리가 목격되고 있다. 또한 일본에서도 구월에는 아이치현의 민가의 운석이 떨어지는 등 운석의 낙하가 세계 각지에서 뉴스가 되었다. 그리고 사월에는 통제불능 상태가 된 중국의 우주정거장 텐궁 일 호가 바다에 낙하하고 있다. 예언, 이탈리아의 거리에서 사람들이 도망치고 있다. 땅이 흔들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린다. 이탈리아는 몇 번이나 재난을 당한다. 아마도 테러 공격일 것이다. 대지의 흔들림은 지진과는 다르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체는 미사일일 수도 있지만 기상 관련 또는 화산 폭발일지도. 결과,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사일 이탈리아의 육교가 폭락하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 또한 같은 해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이탈리아 시칠리아의 에트나 화산이 폭발하여 용암이 흘러내렸다. 이천십구 년 위 너무 절망적인 예언. 예언, 삼월 이십일경의 에너지 변화는 매우 강렬하고 거기에 보름달의 에너지도 더해져 화산 폭발과 해일이 일어날 것이다. 삼월 이십, 이십일일에는 춘분과 만월이 겹치지만 보름달 주기는 일월 이십일일이 처음으로 이 무렵에는 큰 기상 이벤트가 있을 것이다. 특히 폭설과 폭풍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삼월 이십일 보름달의 타이밍도 마찬가지. 이에서 삼월에 큰 변화가 생긴다. 이월 십구일의 보름달이 에너지 이동의 정확한 시작일이 될 것으로 보인다.
해설. 일월 이십일일은 올해 삼 회 연속으로 일어나는 보름달 ampersand supermoon이 처음으로, 게다가 개기월식이 되기, super blood wolf moon이라고 불리기도 한다. 때문에 보통의 supermoon 이상으로 대지진이나 화산 폭발에 주의가 필요하다. 예언. 일본, 중국, 홍콩에는 큰 태풍이 올 것이다. 또한 일본과 중국 사이 근처에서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 이것은 아마도 해안 지진에서 시작된다. 일본 북부 근처에서는 화산 활동이 일어나지만 중앙 부분의 북쪽에 있는 높은 산에서 어쩌면 후지산인가 분화에 따른 대지진도 있을 수 있다. 많은 나라가 일본을 원조한다. 북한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Ring of Fire, 환태평양 조산대는 전체적으로 평온화하지만 국소적으로는 활발해지고 산사태 등이 일어날 것이다. 해설. 현재 화산 활동에서 알려진 범위에서 폭발 가능성이 있는 일본의 화산으로는 아즈마산과 구사스시란의 산이 있다. 북한조차 일본을 동정할 정도의 대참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전제로 한 것일까? 지난해 인도네시아에서 일어난 것 같은 산의 붕괴에 따른 쓰나미가 일본에서도 발생하면 재앙이 될 것이다. 예언. 할로윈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경에 걸쳐 화성이 역행하는 기간은 큰 사건이 얼마든지 일어난다. 뭔가 엄청난 부정적인 사건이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삼 일간에 일어난다. 허리케인 샌디를 떠올리게 하는 광경이 떠오르지만 시월 말까지 거대한 허리케인이 올 것이다. 신문의 제목에서 할로윈 총격 사건이라고 보인다. 텍사스가 관련된 것 같고 기상 이벤트 또는 총격 사건이 일어날 것인가? 삼이라는 숫자가 관계하는 것 같다. 예언. 이천구, 이천십 년 경지진 후에 섬이 부상해 온다고 예언했을 때 사람들로부터 미쳤다는 말을 들었다. 하지만 실제로 파키스탄에 그것이 일어났다. 이번에 비전은 섬 전체가 완전히 가라앉아 사라져 사람들이 빠져있는 모습이 보인다. 카나리아 제도 또는 솔로몬 제도가 아닌가 생각한다. 예언. 이전에 가톨릭 교회는 십 년 안에 붕괴한다고 예언한 때는 친구들로부터 미쳤다고 들었지만 그 이 년 후에 교황이 사임했다. 다음 교황이 마지막이 되고 가톨릭 교회는 붕괴할 것이다. 그 후 여자가 리더가 되고 교회는 부활할 것이다. 미국의 대선은 지금까지 대통령제는 루시퍼 신자와 일루미나티에 지배되어 여성이 지도자에 오르는 일은 없었지만 최근에는 미국 원주민을 포함하여 여성들이 당선되고 그것은 앞으로도 계속된다. 예언. 올해의 사건의 대부분은 물 위에서 일어나 대규모 지각 변동에 따른 재난구호를 위한 것이거나 또는 방어인가, 일본과 중국의 해군 함선이 보인다. 러시아의 중국 부근의 장소, 혹은 일본의 북부에 북한까지도 구조해 가는 것은 거기서 대규모 재해가 일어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예언, 칠위 예언, 이것은 명상 동안 단편적으로 보이는 것으로 그들을 조합하여 해석했다. 이전에 페루에 가서 프레디 푸마라고 하는 뛰어난 무당에게 가르침을 받았을 때 그에게 칠위 예언에 대해 이야기하자 두 명의 견해는 대체로 일치했다. 정령께서 말씀하신 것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것이다. 그는 두 번째 임기도 대통령으로 선출되지만 두 번째 임기 삼 년째 생일 직후에 사망할 것이다. 건강상의 이유인가 독을 마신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현 부통령인 펜스 씨가 대통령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지금부터 칠 세대 앞까지의 사이에 태평양의 양쪽에 새로운 섬이 출현해 캘리포니아는 뿔뿔이 흩어지게 되어 가라앉는다. 전모는 추후 발표한다. 몇 년의 오차도 고려하여 충분한 주의를. 이처럼 올해는 부정적인 무서운 내용뿐이지만 티텔 씨의 예언의 경향으로서 올해는 일어나지 않고 이에서 삼 년 후가 되고 나서 대응하는 사건이 일어난다는 경우도 많다. 예를 들어 그는 이천십오 년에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의 죽음을 예언했지만 실제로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에 사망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